오 장 십사 절, 로마 오 장 십사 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 같은 죄를 지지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 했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아멘. 오늘부터 예수님의 대속으로 죄의 몸과 생활에서의 구원, 예수님의 대속으로 죄의 몸과 생활에서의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음, 주일날 말씀을 전했지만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제일의 덕목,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정의, 단순히 정의에서 정의를 말하는, 말하는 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신앙생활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일, 신앙생활의 제일의 덕목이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특별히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는 것. 예수님이 다른 많은 일들을 하셨지만 예수님이 오신 가장 큰 유일한 목적, 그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얻도록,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그리고 그 영생을 얻는 그 교훈, 진리, 그 진리를, 그 영생이 목적이 되고, 그리고 그 진리를, 영생을 얻는 그 영생에 관한 그 진리를, 아, 주님이 하신 그 진리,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이단들 중에도 물론 이 땅 이 지상낙원을 꿈꾸는 이단들도 많지만 단순히 육체 그대로 다 이 영생 어떻게 보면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니에요. 이상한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자기들이 마치 예수님의 대리자인 양, 하나님의 대리자인 양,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이 거기에 따라가죠. 그래서 우리 신앙에 있어서 제이의 덕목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믿는 것, 그분의 교훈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의 몸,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성경의 증언을 보고자 합니다. 어, 죄로 인해 오늘 잠깐 나눌 것은, 전할 것은 우리 사람이 죄로 인해 마귀와 연합된 몸이 되었다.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죄로 인해 마귀와 연합된 몸이 되었다. 죄의 몸이 되었다는 거죠. 아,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입니다. 아, 우리는 아, 이 진리를 받아들일 줄 믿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에서의 죄는 천사가 마귀가 되는 열매를 맺고 에덴에서의 죄는 마귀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에덴에서 하나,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먹고 자유로 살려는 것은 마귀가 자신들의 죄의 성향과 내용을 인간에게 동일하게 적용하고 미혹하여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여 영적인 심판을 받아 사망 지옥에 함께 들어가게 하려 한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예수님이 요한복음 팔 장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거부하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 이렇게 말씀, 말씀하고 있어요. 되게 굉장히 기분 나쁜 말이죠, 그죠? 아, 가끔씩 예전에 요즘은 뭐 어, 그렇게 말씀하신 목사님들 많지 않지만 가끔 어, 예, 목회자들 중에서 교회 어떤 교인들한테 마귀다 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시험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예, 그런 표현이 적합한 표현은 아니지만 또 어떤 면에서 보면 그게 또 틀린 표현도 아닙니다. 물론 아무한테나 마귀라고 안 되죠. 우리 인간의 실존 자체가 오늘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 유대인들이 너희, 예수님 유대인을 향해서 너희는 마귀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했을 때 유대인 그 특정 그 사람들의 지목해서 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것이 우리 인간의 실존입니다. 인간의 실존, 우리 자체가.
마귀와 한 몸이 되었다. 죄의 몸이 되었다. 죄의 몸. 이 말의 표현이 좀 다르지, 좀 다른 것 같지만 그 말이 그 말에 사실은 우리가 죄의 몸, 예수님이 오신 것이 우리의 죄의 몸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 죄의 몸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죄의 몸이 되었다는 것은 마귀와 한 몸이 되었다는, 마귀와 한 몸이 되었다는 굉장히 기분 나쁜 <laughs> 말일 수 있지만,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마귀 생각하면은 어, 뭐, 악, 우리 기준으로 볼 때 악하고 그런 것만 생각하는데 그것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뭐라고 합니까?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자기를 가장한다고 했어요. 가장한다고. 예, 사람이 인간을, 인간을 person, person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참 말 한마디 그러니까 그냥 나온 게 하나가 없어요. 단어가. person이라는 게 페르소나라는 단어에서 나오는 페르소나, 가면. 가면. 우리도, 우리도 우리 자신을 모를 정도로 우리는 뭔가, 응? 우리도 우리 자신을 모를 정도로 어떤 가면 같은 것에 가려진 그런 존재. 사단도 어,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자기를 가장한다고 했어요. 광. 성경에는 심지어 우리의 양심조차도 뭐냐면 악한 양심이라. 악한 양심. 양심 자체가, 양심 자체가 이, 이 선한 거죠. 그래서 선악과, 선과 악, 선한 것과 악한 것. 이게 우리 육체 가운데 선악과가 선악. 이 자체가, 이 자체로서는 하나님의 생명과 무관한 그런 어떤 것인 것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어쨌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에, 이것은 유대인들 특정 어떤 그 사람들을 지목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한 우리 인간의 어떤 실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칠십 절 칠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도다 하시고. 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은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다는 그 말씀을 했을 때 베드로가 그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해 반박한 거죠. 예수님, 어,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예수님이 오히려 그를 책망하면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베드로의 행동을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아니, 자기의 스승이 죽는다는데 고난당하고 죽고 부활한다는데 아니 자기가 빨리 죽으시라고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베드로가 베드로 입장에서는 그걸 막은 거잖아요. 죽지 말라고. 그걸 죽지 말라는 게 아니라 왜 그런 말씀하시냐고. 어, 그러면서 그걸 가로막은 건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 여러분, 진리는 진리 자체로서 완전합니다. 우리가 보는 입장과 하나님이 볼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죄의 몸이 되었고, 그리고 오늘 말하는 것처럼 어떤 특정인에게 하는 것 같지만은 너는 마귀다, 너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예. 요한일서 삼 장 팔 절부터 십 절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여러분, 여기 성경에 분명히 말하기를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다. 너 죄 졌지 이 말하고 뉘앙스가 너 마귀야. <laughs> 그러면 벌써 듣는 뉘앙스가 좀 그렇죠. 죄를 졌다는 것과 그냥 마귀라고 직접 말하는 것은 이게 표현상에서 전혀 다른 거지만, 그러나 성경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의 실존, 인간의 실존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예. 아, 예수님이 오신 것은 바로 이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아, 멸하려 하셨, 멸하러 오셨다고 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려 오셨다. 아, 이렇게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귀의 일은 사람의 생각과 마음에 침투하여 들어가 사람을 자신의 종처럼 사용한다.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거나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영생과 관계없는 선악과의 지식과 지혜로 살게 하며 죽음에 대해 두려워하게 하여 자신들에게 복종하게 합니다. 그러나 마귀의 세력들의 일은 예수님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예. 이 마귀의 세력들의 일은 예수님에 의해 결국 이, 이 마귀의 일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죄의 몸 마귀 하나 되어서 이렇게 살다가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심판에 이르게 하도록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서도 마귀가 우리를 죄의 몸, 죄의 종, 마귀의 종이 되게 해서 마귀는 하는 게 뭡니까? 우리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마귀는 죄를 짓게 하고 또 그 죄를, 자기가 죄를 짓게 해놓고 또 자기가 심판을 해요. 마귀는. 여러분 예전에 그 이호성이라고 옛날 서울에 아주 벌써 오래된 일이죠. 자꾸 예전에 자주 가끔 예화로 들었던 일가족 다섯 명 살해했던 그 이호성이라는 그 청년 천구백구십사 년도인가 구십오 년도에 에, 그 아버지와 어머니를 죽이고 형님과 형수와 조카 이렇게 일가족 다섯 명을 살해했던, 예, 귀신이 시켜서 그랬댔잖아요. 귀신이 시켜서 이십 대 이제 후반 되는 이십 대 중반 좀 넘은 청년이 그가 아, 어느 날 경찰에 가서 진술한 내용이죠. 그 박혜진 장로님 간증에 나오는 거죠. 가서 지, 집을 나갔는데 누가 앞을 다 가로막길래 사람 같기도 하고 짐승 같기도 한 어떤 귀신, 뭐 처음 봤겠죠. 가로, 가로막으면서 가서 어머니 죽이고 아버지 죽이고 형님 죽이고 형수 죽이고 조카가 다 죽이라고. 맨정신으로 그걸 할 수 없고 어떻게 맨정신으로 합니까? 그래서 그걸 거부했는데 그 귀신의 힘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걸 거부할 수 없어서 그대로 실행을 해서 일가족 다섯 명을 살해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뉴스 중앙 서울, 아, 여기 서울 중앙 뉴스에도 나오고 나올 정도로 큰 사건이 되었는데, 그래서 그가 실제로 그 구치소로 들어올 때 그 자기들 그 이 이호성이 구치소로 들어온다는 얘기를 들은 그 죄수들이, 거기 있는 사람들이 겁을 먹었다잖아요. 아, 다섯 명을 죽인 놈이 들어온다고. 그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그 박현진 장로님이 그, 그 사람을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처음 보는 순간에 든 생각이, 야, 저 사람은 그런 줄 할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얘기하다 보니까 아, 그런 얘기를 했는데 다른 사람은 안 들어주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들어주질 않아요. 그래서 이 박현진 장로님이 처음 그 말을, 이 영적인 세계가 있으니까 그 말을 이렇게 들어주니까 어, 여성이 이, 그, 아, 그러한 아, 것들에 대해서 어, 그 시인을 하는, 그리고 그 부분 하나만 가지고도 아, 위로를 받던 그런 아, 말들, 에, 그런 내용들이 에, 그 이야기 가운데, 그 간증 가운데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 죄의 몸, 우리가 죄의 몸이 돼요. 그러나 이 마귀의 세력들의 일은 예수님에 의해 멸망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건 뭐냐면 우리의 죄의 몸을 멸하라고 오신 겁니다. 죄의 몸. 예수님의 죽음은, 제가 어제 운동을 하면서 마음에 딱 그런 구호가 떠올라요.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죽음을 부르고, 예수님의 부활은, 아니, 예수님의 죽음은 나의 죽음을 부르고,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을 부른다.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죽으심은 나의 이 죄의 몸을 멸하기 위해서 나의 죽음을 부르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과 연합할 때 우리는 그분의 부활과도 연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바로 죄와 죄의 몸이 된 마귀와 하나 된 그 우리를, 거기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바로 오늘 그러나 마귀의 세력들의 일은 예수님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귀가 하는 일은 결국은 뭡니까?
죄, 우리를 죄의 몸과 하나 되어서 죄를 짓게 하고 지가 죄 짓게 해놓고 또 지가 심판을 죽이려고 해요. 그래서 아까 이 호성이 같은 경우도 그리고 나서 이제 귀신이 그 감옥에 있는데 그 이호성을 죽이려고 왔댔잖아요. 와서 뭐라고 하는 거야? 지가 죽이라고 해놓고 이호성한테 와서 야, 너 참 뻔뻔하다. 네 그렇게 죽여놓고 네 살래? 너, 너도 죽어야지. 계속 그랬다는, 계속 그랬다는 거야. 안 죽으니까 그, 거기 있는 그 수감되었을 때 그 귀신, 그 마귀가 다시 그 나타났던 마귀가 와가지고 이호성을 막 계속 죽이려고, 목 졸라고 죽이려고. 가만히 보니까 사람들이 그, 그 같이 안에 있는 사람이 막 긴장을 하고 있었는데 막 식은땀을 팔팔 흘리면서 이호성이 막 벌벌 떨고 있으니까 그 같이 있던 방 안에 있던 사람들이 막 놀라가지고 막 벌벌 떨고 있는데 한참을 씨름을 하다가 이 사람이 막 깨어나서 보니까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그 얘기야. 그 얘기. 지가 자기가 죄를 짓게 해놓고 또 자기가 시켜놓고 또 자기가 죽이라고 귀신이. 이게 귀신이라면 영적인 세계의 법칙, 법칙 하나님의 마귀의 일. 그게 마귀의 일입니다. 마귀. 우리의 죄의 몸을, 우리의 몸을 자기의 숙주 삼아서 그렇게 해놓고 또 그렇게 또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여성이 그 안에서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그를 그 어둠의 역사에서 건져준 그런 간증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이 몸, 이 몸이 항상 우리에겐 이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육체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해서 이기는 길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의 몸을 멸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한 그 역사는 마귀가, 마귀가 건들 수 없고, 또 그로 인해 나타났던 결과에서도 그 주님의 죽으심과 연합할 때 그 저주가 더 이상 역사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죄의 몸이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 죽은 줄 믿습니다. 함께 죽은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제사를 드렸습니다. 우리에게 제사가 이미 끝났습니다.
그 사무엘 하에 보면 다윗이 다윗이 어처구니없는 실수를 하죠. 어느 날 갑자기 그 신하를 불러가지고 야, 인구조사 한번 해봐라. 하나님이 시켜서 하는 인구조사가 있지만 성경에는 하나님이 사무엘 하에는 하나님께서 마귀의 그 다윗의 마음을 격동했다고 그렇게 나오고, 그 역대기에서 보면 사단이 그를 충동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사단이. 사단이. 그래가지고 아주 생각지 못한 실수를 합니다. 인구조사를 해가지고 자기가 그걸 해놓고 나서 뉘우치, 뉘우치, 잘못했다. 그때 하나님이 그 갓이라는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너, 너 뭐 잘못한지 알지? 그러면서 세 가지를 합니다. 너 셋 중에 하나를 택해라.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냐, 세 달 동안 대적에게 쫓길 것이냐, 아니면 삼 일 동안 어, 전염병이 있을 것이냐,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때 다윗이 세 번째를 택하죠. 삼 일 동안. 그래서 삼 일 동안 이스라엘의 이 전염병이 돌기 시작해서 칠만 명이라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죽음의 사자가, 이 사자가, 심판의 사자가 예루살렘에 이렇게 왔을 때 특히 아라우나 타작마당이라는 아라우나 사람이 이렇게 타작마당 거기에 죽음의 천사가 이렇게 왔는데 하나님이 그걸, 그걸 보고 뉘우치죠. 너무 많이 죽었다. 그래가지고 성경 표현에 보면 다윗이 거기 가서 제사를 드려, 제사를, 제사를, 제사를 드려서 아, 그 제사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예, 그 모든 것을 다 끝내버리는 그런 아, 상황이, 예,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요, 우리 이, 이 몸이라는 것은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도, 여러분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사실은 뭐냐면 다윗도 그렇고, 여러분 진리가 뭡니까? 성경의 가르침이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같이 우리가 세례 요한에 보면 굉장한 사람이잖아요. 출생부터. 그래 안 그래요? 예수님이 여자에게 난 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고 할 정도로 세례 요한이, 우리가 짧은 행적이지만 세례 요한의 삶 행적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만 봐도 우리와는 정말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런데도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진리는? 세례 요한보다 여자에게 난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지만 천국에 있는 자에 비하면 그는 천국에서 가장 작은 자다 이렇게 말해요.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 그걸 뭘 염두에 둔 거냐면 인간의 실존이 거기서 거기에요. 거기서 거긴데 세례요한은 율법의 마침이거든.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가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땐 세례요한이 대단한 것 같지만은 복음이라는 기준에서 볼 때는 우리가 더 낫다는 겁니다. 예. 지난번에 말했지만 예수님이 그렇게 육신에 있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예수님도 못한 게 있잖아요. 영혼을 거듭나게 하지 못했어요. 생명을. 거듭나는 역사는 없었어요. 오히려 그 제자들이 성령 받고 거듭나 그 이후부터 그런 역사들이 있었지. 그러니까 그러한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는, 우리 삶 속에는 우리가 죄의 몸이 되었다. 예? 우리의 몸이라는 것이 죄의 몸이 됐다. 마귀와 한 몸이 되었다. 이것을 어떤 신뢰로 잘 드러내준 것 중에 하나가 다윗과 같은 것, 다윗과 같은 성군도 그 역사도 있는 그 역사. 근데 감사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그 모든, 우리가 이런 죄의 몸을 가지고 있는데 그 죄의 몸에서 구원받는, 그 죄의 몸에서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그 죄의 몸에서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오늘 제목이 생활에서의 구원이라고 했는데 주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다윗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번제를 드림으로 그 저주가 어둠이 멈췄던 것처럼 우리는 주님의 몸과 연합함으로 이 죄의 몸에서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때때로 우리의 죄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윗과 같은 그런 우리 연약함이 나타날지라도 그 어둠의 사자가 떠났던 것처럼 우리가 이 주님의 죽으심과 연합할 때 그러한 역사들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 이 진리 안에서 진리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우리는 모든 사건을 맞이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그 믿음을 따라서 주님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직 우리는 주님이 보내신, 아버지께서 보내신 주님의 말씀을 쫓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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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새벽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진리로 우리가 서게 하시옵소서. 진리 안에 서게 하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범사에 아버지의 진리 안에 아버지여 아버지여 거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아버지여 아버지 우리의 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다윗과 같은 성군도 아버지 그런 아버지 연약함에 빠질 때가 있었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우리를 아버지여 죄의 몸을 멸하고 아버지여 그 아버지의 온전한 대속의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아버지 연약함과 아버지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의 죽으심에 연합할 때, 아버지 예수님과 함께 죽으심에 연합할 때 우리가 또한 주님의 부활에 연합하는 아버지의 역사가 있다고 주여 우리에게 아버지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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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아라나 다장마당의 번제를 받으시고 아버지 모든 어둠의 역사, 아버지 마귀의 역사가 끝났던 것처럼 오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죽으심과 아버지 내가 연합할 때 우리의 삶 속에 아버지 모든 아버지 저주가, 악한 원수 마귀의 저주가, 어둠의 역사들이 하나님 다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다 떠나간 줄 믿습니다.